A, B가 있는데 어떻게 한다 했죠? 두 개 나오면 벤 다이어그램 그리고 소문자 위에 두 줄 하고 밑에 하죠. 여기서 뭐야? 얘를 어떻게 하면 볼까? 우리가 드모르간 법칙 따라서 A, B 이렇게 해두고 또는 그냥 한다면 어떻게 돼? 청소는 A 여집합 C, D B 여집합 A, D죠. 그래서 이거의 합집합이야. 그럼 얘가 합집합 뭘까? 는 A 순서대로 C, D죠. 이해돼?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소문자 적으면 A, C, D 이렇게 많이 헷갈리지. 위에는 소문자, 밑에는 직각표. 그래서 똑같다는 걸 알 수 있고. 음, 그러면 여기서 왜 교집합? 교집합? 교집합이 세 개야. 자, 치환하면 이런 거야. 얘 집합 X 전체를 얘를 집합 Y하고 집합 Z라면 X, Y, Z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라는 것은 겹치는 게 한 개도 없다는 뜻이죠. 이해됩니까? 어, 자, 하나씩 설명한다고 그런 거고. 자, 각각 A, B 여집합이 있는데 B 여집합. 그럼 A는 A, B잖아. 그러면 A는 A, B고 A랑 B 여집합은 뭡니까? A랑 A잖아. 그래서 A부터 B, D죠. 그래서 밑에 적었던 걸 그대로 A, B, D죠. 소문자. 그 다음에 A는 뭡니까? A, B죠. 위에. 그럼 이거 밑에 세 개가 겹치는 거니까 뭡니까? A는 다 있고 C는 아니고 B도 여기 아니고 D도 아니고, 그러니까 A만 남네. 그래서 결국 소문자 A가 공집합인 걸 묻는 거야. 이해됩니까? 그럼 뭘까? 소문자 A가 A에서 B를 뺀 차집합인 거죠. 면 결국 맞죠? A 빼기 B는 나오죠. B 공집합이란 걸 알 수 있죠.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나머지만 정리하면 되겠죠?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제 요게 공집합이라는 의미는 이제 잘 보세요. 자, 요게 공집합이 없대. 그럼 정리하면 여기 공집합은 대문자 A가 뭐만 있다고? B만 있고, 대문자 B가 뭐만 있다고? B씨가 있대. 그러면 A가 뭐에 포함됐다? B에 포함된 거 이해됩니까? 원소가 더 적고 많고, 즉 N, A, N, B 개수로 보면 얘가 더 많죠? 이해돼? 이렇게 된 것은? 어. 맞죠? 어, A가 B에 속한다.